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포드링컨 송파전시장의 박세호 대리입니다. 자, 오늘 출고할 차량은 익스플로러 플래티넘 모델입니다. 그래서 외관부터 한번 쭉 보여드릴게요. 오늘 제가 회식이 끝난 후 내일 시간이 안 될 것 같아서 오늘 미리 이렇게 촬영을 남깁니다. ST라인과 다르게 앞에 크롬 그릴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라이트는 additive 라이트가 들어갑니다. 다음 휠은 20인치 휠이 들어가 있고요. 사이드 스텝은 all black으로 작업해 드렸습니다. 뒤에 보시면 글라스 틴트 로데로 작업해 드렸고요. 그 다음에 블랙 스모그 PPF를 입혀드려서 조금 더 어두운 어두운 엠블럼을 보여주고 있어요. 아래에 이제 하단 쪽에 이렇게 미국 국기가 그려져 있는 견인고리도 장착해 드렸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블랙 사이드 스텝이 들어갔고요. 자, 그러면 키 설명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키도 굉장히 예쁜 케이스로 제가 고객님을 위해서 준비해 드렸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포드 각인이 들어간 가죽 케이스, 열린 버튼, 잠금 버튼, EX 버튼, 트렁크 여는 버튼, 잠금 버튼 한번 EX 버튼 눌러주시면 이렇게 원격 시동이 가능합니다. 자, 다시 EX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원격 시동이 꺼집니다. 그러면 이번에 열린 버튼 눌러보면 사이드 미러가 열리는데 아래 puddle 램프 작업 도와드렸고요. 트렁크 한번 보도록 할게요.
와, 이렇게 많은 선물들 챙겨드렸습니다. 먼저 옆에 보시면 이렇게 2열까지 이어져 있는 트렁크 퀄팅 풀 커버로 작업해 드렸고요. 저희가 안에 내장 색상이 살짝 와인 색상이다 보니까 좀 브라운 계열로 나왔어요. 굉장히 예쁘죠? 자, 보시면 고객님께서는 지금 외부에다가 카메라를 다셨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삼성 테크윈 K808 디지털 룸미러로 작업을 하셨고요. 그 다음에 광각미러 방향제도 넣어드렸고요. 헤드램프 작업하고 남은 원래 순정 라이트도 넣어드렸어요. 그 다음에 텀블러 많이 넣어드렸죠. 여기 있는 건 머그컵이에요. 저희 포드링컨 각인이 적힌 머그컵이고, 포드링컨 각인이 새겨진 수건, 그 다음에 우산도 챙겨드렸고요. 여기 있는 캠핑박스, 그 다음에 레디백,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옆에 풀 커버 붙일 때 혹시라도 떨어질 위험성이 있어서 거친 벨크로와 부드러운 벨크로 챙겨드렸습니다. 그 다음 저희 주차 알림판, 이번에 이렇게 귀여운 모델이 나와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그래서 마음에 드시는 거 차량 앞에다가 놔주시면 될 것 같고, 여기 무릎 담요와 헤드 쿠션, 다음 청소 도구함, 청소 도구함 안에 청소 도구도 많이 넣어드렸어요. 보시면 이렇게 가득 넣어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외부에다가 카메라를 달았다는 거, 이렇게 여기 위에다가 카메라를 설치하셨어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내장 색상은 살짝 와인 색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너무 밝지 않기 때문에 부담스럽지 않아요. 고객님께서는 코일 매트가 아닌 고무 매트, 벌집 매트로 작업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게 아마 관리하시기에는 조금 더 쉬울 수 있어요. 조금 더 오래 쓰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다음 운전석 보여드리겠습니다. 운전석도 운전석 아래에도 이렇게 벌집 매트로 작업해 드렸고요. 안에 보시면 굉장히 쾌적한 공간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입니다. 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삽입하십시오. 발행 정보 등록되지 않은 단말기입니다.
그리고 안에 내부 설명은 제가 많이 드렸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할게요.
등록 후 사용하십시오.
위에 보시면 아까 제가 디지털 룸미러 작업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렇게 고객님께서 조금 더 시인성 좋게 룸미러로 작업해 드렸고요. 보시면 위에도 조금 어둡게 선루프 작업을 했어요. 선루프 썬팅 작업을 해서 좀 어둡게 표시가 납니다. 그래서 햇볕이 뜨거울 때 운전하시면 훨씬 더 좋겠죠. 여기 보시면 around view. 이제 around view가 빠지냐 안 빠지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인데 around view는 절대로 안 빠집니다. 이렇게 큰 차에 around view가 빠지면 안 되겠죠. 그다음에 보시면 시가잭과 C타입 USB, 은은한 ambient light. 너무 직관적인 것보다 훨씬 더 부드러운 인상이어서 좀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저희 익스플로러 플래티넘 살펴봤는데, 익스플로러 플래티넘도 ST 라인만큼 굉장히 매력적이고 혹시나 뭐 다자녀이시거나 두자녀이신 분들은 혜택이 많기 때문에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즉시 출고, 그 다음에 최고의 서비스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파는 브로콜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